일 년에 한 번 알리익스프레스 광군제가 돌아왔어요. 이번엔 정말 많이 찾는 인기 제품들을 한자리에 모아봤습니다. 가격도 착하고 실용성도 좋아서 놓치면 아쉬울 거예요. 할인 쿠폰은 금방 소진되니까 마음에 드는 건 미리 담아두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득템 소식도 챙겨가세요. 바깥 유리나 높은 창문 닫기가 정말 쉽지 않죠. 번거롭고 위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로봇 창문 청소기 찾는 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는데요. 자동으로 물을 고르게 분사해서 유리를 촉촉하게 적시고 이천팔백 파스칼 강력 흡입력으로 단단히 밀착돼 청소합니다. 혹시 모를 낙하에도 대비할 수 있게 사 점 오 미터 안전 로프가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칠 점 이 센티미터 슬림한 두께라 창문 틈이 좁아도 무리 없이 들어가고 브러시리스 모터 덕분에 소음도 적어 조용히 쓸 수 있습니다. 패드 열 장과 리모컨까지 구성돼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 바깥 유리도 깔끔하게 끝나죠. 지금은 광군제 할인 기간이라 평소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필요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여유있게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집이나 캠핑장에서 영화나 드라마 즐길 때 가성비 좋은 프로젝터 찾는 분들 많죠. 이건 매직큐빅 삼백육십 휴대용 프로젝터로 가격대에 비해 기능이 꽤 알찬데요. 육백오십 안시 밝기와 천팔십 피 기본 해상도, 포케이 지원으로 일반 조명 아래서도 꽤 선명하게 보여주고요. 자동 초점과 keystone 보정 기능이 있어서 화면 정렬이 간단해요. 안드로이드 십일 시스템이 내장돼 앱이나 유튜브 같은 스트리밍도 바로 실행할 수 있고 와이파이 육과 블루투스 오 점 이 덕분에 연결도 안정적입니다. 내장 스피커 음질도 무난해서 별도 장비 없이 간단히 사용하기 좋아요. 전체적으로 성능 대비 가격이 좋은 실속형 프로젝터로 보기 좋은 모델입니다. 작은 화면이 답답할 때 이브몬 오엘이디 십삼 점 삼 인치 휴대용 모니터가 유용할 거예요. 풀에이치디 해상도로 선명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로 영상이나 게임 화면 전환도 부드럽습니다. 오엘이디 패널이라 진한 블랙과 풍부한 색감을 표현하고 에이치디알 사백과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영역을 지원해 밝은 곳에서도 선명하게 보여줘요. 유에스비-C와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모두 갖춰 노트북, 콘솔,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고 알루미늄 하우징으로 내구성과 방열 성능도 안정적이에요. 무게가 가볍고 크기도 작아서 여행이나 카페에서도 보조 모니터로 쓰기 좋습니다. 화질과 휴대성을 모두 고려한 실용적인 오엘이디 모니터예요. 집이나 책상 위 콘센트가 부족할 때 이 랜센트 멀티 소켓 하나면 정리가 깔끔해요. 랜센트는 알리익스프레스 톱 브랜드로 평점과 재구매율이 높은 신뢰도 있는 브랜드인데요. 에이씨 콘센트 네 개, 유에스비 세 개, 타입씨 한 개가 함께 있어서 노트북, 휴대폰, 가전제품까지 한 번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최대 이천오백 와트 출력으로 전력도 넉넉하고 유에스비는 오 볼트 삼 점 사 암페어까지 지원돼요. 케이블은 이 미터와 삼 미터, 그리고 일반형과 평면 플러그형 중에서 공간에 맞게 선택할 수 있고요. 편조 케이블이라 꼬임이 덜하고 오래 써도 형태가 잘 유지돼요. 소켓 간 간격도 넓어서 충전기 여러 개 꽂아도 간섭이 적습니다. 난연성 소재와 어린이 보호 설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가정이나 사무실 모두 무난한 구성이에요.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면 다리가 금방 뻐근해지죠. 저도 써보고 있는데요. 꽤 괜찮더라고요. 백팔십 도 부드러운 흔들림으로 다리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이 자연스럽게 돼서 오래 앉아있을 때 덜 피로해요. 가운데 롤러 마사지 비즈가 있어서 발바닥 지압점이 자극되면서 은근히 시원합니다. 미끄러움 방지 패드로 바닥 긁힘 걱정이 없고 두꺼운 피피 소재라 내구성도 괜찮아요. 크기도 아담해서 책상 아래나 거실 어디서든 두고 쓰기 편하더라고요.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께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실용적인 발받침대예요. 출장이나 캠핑 갈 때 전원 걱정될 때 있죠. 그럴 때 유용한 게 바로 유그린 삼백 와트 파워 뱅크예요. 사만 팔천 밀리암페어 대용량으로 스마트폰은 최대 구 회, 노트북은 약 이 회 정도 충전할 수 있고요. 최대 삼백 와트 출력과 피디 삼 점 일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노트북, 태블릿, 카메라까지 동시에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합니다. 다섯 개의 포트로 여러 기기를 함께 충전할 수 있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잔량과 출력 상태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해 발열이 적고 수명도 길며 엘이디 라이트와 에스오에스 모드도 탑재돼 있어 야외나 비상시 조명으로 쓸 수 있습니다. 용량, 출력, 안전성까지 고르게 갖춘 실용적인 파워 뱅크예요. 휴대폰 들고 있다가 자꾸 떨어뜨리는 분들 많죠? 이 휴대폰 밴드 핑거 그립은 그런 불편함을 줄여주는 간단한 액세서리예요. 뒤쪽에 부착해서 손가락을 걸어 잡을 수 있고 손목에 걸어두면 이동 중에도 떨어질 걱정이 덜해요. 밴드 부분은 push pull 방식으로 접었다 펼 수 있어서 그립용은 물론 세워두는 스탠드 용도로도 쓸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라 손에 닿는 촉감이 편하고 다양한 단색 컬러로 케이스나 기기 색상에 맞춰 고르기 좋아요. 붙이는 방식이라 대부분의 스마트폰에 호환되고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간단한 구조라 관리도 쉬워요. 작지만 실용적인 아이템이라 휴대폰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 유용할 거예요. 이번 제품은 가벼운 작업용부터 학습, 오피스용까지 폭넓게 쓰기 좋은 노트북이에요. 인텔 아이 세븐 칠천오백 유 프로세서와 십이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해 일반 문서 편집이나 영상 감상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화면은 십사 점 일 인치 풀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색감을 보여주고 야간 모드도 지원해 눈의 피로를 덜어줘요. 저장 공간은 선택형으로 이백오십육 기가부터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중에서 용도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일 점 일 킬로그램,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로 휴대성이 좋고 백팔십 도 힌지 구조라 책상이나 무릎 위에서도 자유롭게 펼칠 수 있어요. 복잡한 기능보단 실용성과 기본 성능에 집중한 합리적인 구성의 윈도우 십일 노트북입니다. 데이터 전송이 느려서 답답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모델이 꽤 눈에 들어올 거예요. 무브스피드 에스유 텐 펜드라이브는 유에스비 삼 점 이와 타입 C dual 포트를 갖춘 올인원 플래시 드라이브예요. 최대 천구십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 읽기 속도, 천삼십 메가바이트 쓰기 속도로 대용량 영상이나 사진도 빠르게 옮길 수 있고 일 점 육오 인치 엘시디 스크린으로 용량, 온도, 전송 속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량은 백이십팔 기가부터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선택 가능한데요. 아이폰 십오에서 십칠 프로 시리즈와 호환돼 포케이 육십에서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 영상 저장도 가능하고 노트북이나 태블릿, 차량용 라디오 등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속도, 호환성, 디자인까지 모두 균형 잡힌 실용적인 에스에스디급 펜드라이브예요. 야외에서 멋진 항공샷 찍고 싶을 때 이 샤오미 에스 일오육 드론이 꽤 괜찮은 선택일 거예요. 에이케이 에이치디 듀얼 카메라와 파이브지, 와이파이 에프피브이 전송으로 실시간으로 생생한 화면을 확인할 수 있고 구십 도 전기식 카메라 조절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부드럽게 촬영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돼 바람에도 흔들림이 적고 광학 크름 포지셔닝으로 비행 안정성도 높아요. 또한 사면 장애물 회피 센서가 있어서 초보자도 안전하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조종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대형 스크린을 탑재해 별도의 스마트폰 연결 없이도 영상을 바로 볼 수 있고 원클릭 이륙 착륙, 궤적 비행, 제스처 촬영 등 다양한 기능도 지원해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사십팔 분 비행이 가능한 촬영, 여행, 콘텐츠 제작까지 두루 활용하기 좋은 실속형 스마트 드론입니다. 청소할 때 자국 남는 게 제일 신경 쓰이잖아요. 이 매직 청소천은 그런 스트레스 줄여주는 제품이에요. 극세사보다 더 촘촘한 고밀도 마이크로화이버 원단이라 물기랑 먼지를 한 번에 흡수하고 닦은 자국이 거의 남지 않아요. 주방, 욕실, 자동차, 창문, 거울 등 쓸 수 있고 가볍게 헹궈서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사이즈는 이십, 이십오 센티미터부터 사십에 오십 센티미터까지 개수는 한 장부터 열 장 세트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손에 착 감기는 두께감 덕분에 닦을수록 뽀송하게 마무리돼요. 가정용은 물론 차량용 청소용으로도 딱 좋은 가성비 좋은 다용도 청소천입니다. 아이패드를 오래 쓰다 보면 각도나 안정감이 아쉬울 때 많죠. 이 이에스알 마그네틱 케이스는 그런 불편함을 꽤 잘 잡아주는데요. 강력한 자석 고정 브래킷으로 잘 흔들리지 않게 세울 수 있고 최대 아홉 가지 각도 조절이 가능해서 영상 보거나 필기할 때 편해요. 또 뒷면 케이스는 분리형 디자인이라 필요할 땐 떼어서 가볍게 사용할 수도 있고 자석 부착으로 냉장고나 금속 표면에도 잘 붙습니다. 삼백육십 도 전신 보호 구조라 스크래치나 충격에도 안전하고 애플 펜슬 이 세대와 유에스비-C 모델 모두 자석 충전 지원해요. 고급스러운 질감 덕분에 아이패드 자체의 디자인도 살려줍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에어 십일 십삼 인치, 프로 십일 십삼 인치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보기 좋고 쓰기 편한 실속형 케이스예요. 운전 중 중요한 순간 영상이 선명하게 남아야 안심되잖아요. 이 제품은 전방 포케이, 후방 천팔십 피로 주간은 물론 야간에도 또렷하게 담아주는 듀얼 대시캠이에요. 후기에서도 화질이 만족스럽다, 어플 접속이 빠르다, 두 번째로 또 주문했다는 후기도 있었는데요. 에이아이, 아이에스피 야간 시야 보정 기술이 적용돼서 어두운 도로에서도 번호판까지 또렷하게 잡히고 오 기가헤르츠 와이파이 식스로 영상 전송도 빠릅니다.
에이디에이에스 운전 보조 기능과 내장 지피에스 그리고 마흔여덟 시간 주차 감시 모드까지 탑재돼 주행 중은 물론 세워둔 동안도 든든해요. 옵션은 두 가지로 전방만 녹화하는 지오씨 Pro Front, 전 후방 동시 녹화 가능한 Front Plus Rear 중 선택 가능해요. 가격도 합리적이고 설치도 간단하다는 평이 많아서 이번 광군제에 눈여겨볼 만한 dashcam이에요. 이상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해당 제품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